내가 요 얘기 하나만 할게. 지금 우리 반에도 이제 많이 있지만 이제 공부 자체를 우리 늦게 시작했던 학생들 있지. 칠월이나 팔월 달에 시작한 학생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편입 준비생들은 이제 편입 준비를 언제부터 시작해? 대부분 이제 일월이나 삼월 달에 많이 시작한단 말이야. 물론 그 전년도부터 이미 시작했던 학생들도 있고. 그래서 어찌 보면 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하는 학생들, 뭐 칠월이나 팔월 달에 이제 시작했던 학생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건 있다. 칠, 팔월 달에 시작했던 학생들은 시작 자체가 이제 늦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런 학생들도 있어. 앞에서 이제 인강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인강할 때는 공부를 이제 거의 못해. 그러니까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공부를 거의 안 하다가 못 하다가 어찌 보면 이제 칠, 팔월 달부터 이제 학원에 넘어와서 또 열심히 하는 학생들도 있긴 한데 일단 기준은 그냥 일로 잡을게. 자, 칠, 팔월 달부터 시작했던 학생들이 이제 배치 상담할 때 이제 나도 좀 힘들어 힘들어해. 왜냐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일단 데이터가 많이 없어. 모의고사도 많이 안 받고, 됐지? 모의고사도 많이 안 받고 기출문제도 많이 안 풀었기 때문에 나도 데이터가 이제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도 상담하기가 되게 힘들거든. 음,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 칠, 팔월 달에 뭐 이제 구월 달에 시작할 수도 있긴 하지만 좀 늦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너희들 이렇게 딱 공부하는 거 보면 예를 들어서 단어 같은 것도 있잖아. 단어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우리가 백백백 시험을 계속 보잖아. 시월 달에 우리가 추석 연휴 때문에 안 봤을 뿐이지 백백백 시험 보는데, 그러니까 너희들 이렇게 단어 맞는 개수만 본다 하더라도 솔직하게 말해서 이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 열심히 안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 음, 그래서 좀 늦게 시작했긴 했지만 그래도 기본 단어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끝나 있는 학생들은 시작 자체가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야. 그럼 이제 이런 건 있다. 칠, 팔월 달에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모의고사 점수가 평균 오십 점 기준으로 오십 점 아래쪽에 있는 학생들이 있어. 음. 어쩔 수 없어. 왜? 공부를 늦게 시작했으니까. 근데 내가 배치 상담할 때 일월 달, 삼월 달에 시작해서 지금 모의고사 점수 오십 점 밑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개싸가지 없게 얘기해. 일단 처음에 얘기하는 게 그거야. 너 공부했어? 열심히 했어? 이렇게 해서 일단 그 얘기부터 물어봐. 왜냐면 일월 달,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했을 때는 솔직히 평균 점수 아래쪽에 있을 가능성은 사실상 거의 없어. 대부분 그래도 평균 점수 언저리 그 위에는 무조건 나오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제 그거부터 물어봐. 그런데 칠, 팔월 달부터 시작했던 학생들이 오십 점 미만일 때는 내가 그 얘기를 절대로 안 해. 왜냐면 시작 자체가 늦었잖아. 그런데 이 학생이 이제 공부하는 모습을 내가 이제 볼 거 아니야. 뭐 학원에서 너희들 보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인 뭐 단어 같은 것들, 그리고 너희들 이제 상담하기 전에 내가 문자를 한번 쓱 보거든. 그럼 너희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보고하는 점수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딱 보면 이 학생이 노력을 하고 노력을 안 하는 게 어느 정도 보이거든. 그래서 점수가 오십 점 밑으로 나옴에도 불구하고 시작 자체가 늦었다. 그런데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학생들은 내가 상담할 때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해. 지금 점수는 낮아도 너가 남은 기간에 했을 때 점수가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절대 꺾이지 마라. 왜냐면 불안해. 공부도 늦게 시작했고 점수도 생각보다 안 나오고 또 여기다 자연계 같은 경우는 영어도 오십 점 밑에지만 수학도 또 오십 점 밑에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힘든지. 그래서 너 자신이 되게 불안해한단 말이야. 공부도 늦게 시작했고 영어 점수도 안 좋아. 또 자연계는 영어 점수도 안 좋아. 수학 점수도 안 좋아. 근데 이게 하나가 보장이 돼 있다면 그래도 나름대로 너가 늦게 시작했지만 열심히 한다는 조건으로 됐을 때 그때 이 점수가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솔직히 일찍 시작한 학생보다는 더 큰 게 사실이야. 너가 공부를 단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자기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해. 근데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 학생들은 지금 점수 특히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장담하건대 합격 충분히 해. 내 학생들을 일, 이 년 보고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한두 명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합격 가능성 충분히 있으니까 남은 기간 불안해하지 말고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잘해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기간도 더 열심히 할 거 아는데 혹시 몰라서 불안해서 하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원래 했던 대로 해서 끝까지 열심히 해. 그러면 인문계든 자연계든 합격 가능성 무조건 생기고 생각보다 편입이라는 그 변수 때문에 좋은 학교도 가. 알겠지? 그래서 늦게 시작한 학생들 중에 불안해하면 안 돼. 알겠지? 열심히 했던 학생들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시면 되고 반대로 좀 싸가지 없게 얘기할게. 칠, 팔월 달에 늦게 시작했는데 열심히 안 한 학생들도 있겠지. 합격 가능성은 사실상 거의 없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공부도 늦게 시작해, 열심히도 안 해. 그럼 누적돼 있는 게 아예 없다 보니까 뭐 이제 와서 철들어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이미 늦었지. 이제 내일 모레 십일월이잖아. 그 학생들은 이제 나도 어쩔 수가 없어. 어, 근데 칠, 팔월 달에 시작해서 열심히 하는데 생각보다 지금 점수 안 나온 학생들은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근데 그게 공부하다가 어느 순간인가 한번 이렇게 빡 오를 때가 있단 말이야. 그 시기가 시험 보기 직전에 오른다는 무조건 너가 믿음을 갖고 해야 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올라. 어, 그러니까 쫄지 말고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지금까지 열심히 잘해왔는데 더 열심히 해서 잘 버텨서 해. 알겠지? 그래서 불안해하면 안 돼. 편입 공부는 불안해하면 할수록 합격 가능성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떨어져. 알겠지? 그래서 비록 늦게 시작했지만 남은 기간 끝까지 너 자신을 너가 믿어야 대학교에서 널 뽑아주지. 너 자신이 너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대학교에서 너를 절대로 뽑지 않아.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면 돼.
에듀윌.